고용 증대가 가장 기본적으로 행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또한 또 새로운 일자리를 어, 기존 일자리 이외의 일자리를 해외에서 벤치마킹해서 더 확- 많이 확보하는 게 어, 두 번째 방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삼 디 현상의 그 직업을 과감하게 내 것으로 만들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젊은이들이었으면 좋겠어요. 기계 산업 그런 공장 현장에서 젊은이들이 너무 부족해요. 그런 거를 젊은이들이 좀 도전해 줬으면 좋겠어요.
남들 따라서 뭐 공기업이든 대기업이니 갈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자기 남들보다 손해를 좀 보더라도 즐겁게 일을 하는 게 좀 맞지 않나.
제조회사들이 많이 있어, 내국에 많이 있어야 그 실업률을 줄일 수 있는데 제조업들이 바깥으로 자꾸 빠져나가니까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정책적으로 걸 해준다면은 아무래도 그 대우도 좀 좋아지겠죠, 청년들한테.
너무 이렇게 좋은 좋은 데만 취업하려고 하지 말고 좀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좀 눈높이를 낮춰서 취업을 하면 어떨까?
뭐 스펙보다는 그렇게 사람 마음이나 특성 그런 거, 겸손한 모습들 그런 걸 더 잘 가치 있게 생각하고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
자기 기술을 좀 발전시켜서 좀 자기 분야를 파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아, 열심히 하면 노력한 만큼 될 거라고 생각해요.